자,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에 탑가렌의 상대탑은 초가스탑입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하. 아따, 이거 초가스도 영 귀찮겠다, 야. 일단 착취 공격, 착취 공격.
내가 선두에 서겠다.
착취로 내가 체력 많이 쌓아야지. 일단 템트리는 초가스 상대로 어떻게 할 거냐면 불클, 망자의 갑옷, 헤르메스의 신발 이렇게 간 다음에 레벨 십일 때쯤에 솔킬이 가능해요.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레벨 십일 때쯤에
그 눈도 깜짝 안 한다.
착취 공격 좋았고, 아우 아파라. 야, 착취를 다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체력 많이 쌓았어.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초가스랑 가렌 라인전은 솔직히 가렌 좀 많이 불리하거든요. 데미지가 딸려가지고 데미지가 좀 많이 딸려가지고 부족한데, 그리고 나중에 초가스가 궁극기로 얻을 수 있는 궁극기 스탯 때문에 궁 체력도 그렇고 궁극기로 얻을 수 있는 체력이 팔백이에요.
우리의 의지는 미래를 결정한다.
궁극기 스택으로 얻을 수 있는 그 스택이. 그렇다 보니까는 워모그도 가줍니다.
싸워라.
불클, 망자의 갑옷, 헤르메스의 신발, 워모그, 그리고 가시갑옷, 정령영상, 란두인 뭐 이렇게 부가적으로 가주면 돼요. 아, 근데 나 리신님이 나 그 뭐였냐, 갱을 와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와드인 거 아니야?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 나 스택 빨렸네. 이런. 아, 얘 근데 라인을 왜 이렇게 당겨? 얘 갱 부를 거야? 왜 그래? 너 갱 부를 거니?
돌격!
리신님이 방금 역갱 봐주려고 했던 것 같아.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우에하, 우에하라 아이라고? 닉네임이 어.
눈도 깜짝 안 한다.
저분 근데 아리 하시는 분 아닌가? 방송하시는 분 아니에요? 우에하라 아이?
과감하게, 정의롭게,
저 사람 아리 방송하시는 분 아니야? 아리 매드무비 제작하시는 유튜브? 아하, 가렌으로 수어 상대하기 쉽냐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초가스보단 쉬운 것 같은데요? 비슷비슷해. 근데 요즘에 다 어려워가지고 태블막 너프, 가시갑옷 너프 때문에 에이디 상대는 거진 다 어려웠어. 요즘은 리븐도 순탄, 순탄하지는 않아요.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요즘에 그 내가 기존에 쌓아놨던 그 정립해놨던 그 경험들이 좀 많이 무너지고 있어가지고 아이템 너프가 많이 되니까 그것 때문에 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존나 착취 싸우려고.
아군이
응, 착취 안 당해줘? 야, 근데 뭔가 불안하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얘는 일단 차단해야겠다. 아이고. 아까 야, 채팅창 치는 거 보면은 계속 멘탈이 영 사이코 같아. 어, 뭐야, 평타 캔슬.
전진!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우, 힘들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
천천히 하자 이번에. 어차피 지금 내가 초가스 이기려면 레벨 십 돼야 돼요. 초가스는 레벨 십 돼야 이겨. 어우, 안 멈춰져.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이게 착취 스택을 내가 더 많이 쌓여, 쌓고 쟤보다 더 많이 쌓으려고 자꾸 준비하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딜교를 은근히 피하게 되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무너뜨려라!
쟤 딜교는 내가 안 당해주고 내가 내 딜교만 해가지고. 얘 근데 라인 되게 많이 당겨놓는다. 라벨 D 저번에도 많았던 애 같은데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저번에도 초가스 하지 않았나? 얘 존나 살인다. 나한테 한번 따였던 적 있나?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사려? 닉네임 보니까 낯설지가 않은 거 봐. 아, 어, 이게 약, 낯설지가 않아 지금. 한번 봤던 애거든 옛날에. 존나 사려요. 갱 부르고 싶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갱, 갱 많이 부르고 싶나봐. 갱 불러가지고 나 찢 하고 싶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는 근데 사실상 망자의 갑옷 불클, 아니, 불클 레벨 십 나올 때까지는 할 게 없거든요. 불클이랑 가린이 레벨 십 되기 전까지는. 아, 미드 먼저 밀라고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뭐야 이거. 이 대 일로 bottom은 반반씩 가져간 거야? 게임이 되게 난잡해요. 일단 루시안이 걸레 멘탈이고 입도 걸레야 보니까.
가장 큰 적이다.
아까 채, 채팅 치는 거 봤거든? 픽창에서부터. 딱 보면 그냥 각 나오는 사이즈로다가 어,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정신 이상자 느낌이야.
예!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좋았어. 착취, 아, 소나기 좋았습니다. 나이스. 어, 되게 라인 당기고 싶으면 그런 게 나이, 라인 당기고 싶은 게 되게 느껴져.
데마시아 하나.
봐봐, 막 저 큰 미니언 저까지 데리고 가가지고 <laughs> 라인 땡겨놓는 거 봐. 걔 되게 많이 부르고 싶나 보다. 헤헤, 안 당해줄 거지롱. 안 당해줄 거지롱 임마.
두려워 마라.
<laughs> 이 녀석아.
내가 간다.
헤헷, 무빙. 안 띄워줄 거지롱. 어, 근데 되게 쫄아있다. 뭐지? 얘 저번에 누구로 만났더라?
전진!
생방송 찾아보면 또 있을 거긴 한데, 과거 생방송. 근데 왜 이렇게 쫄아있지? 나한테 한번 따였던 놈인 것 같은데. 왜, 왜 너무 잘, 너무 살이네. 어차피 나 레벨 십 전까지는 약골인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상하네. 아이고. 내가 볼 때 지금은 갱이 왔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 지금은 렝가가 와있다. 어, 눌렀는데 왜 자꾸 안 박혀? 아, 이거 불안한데?
왕 폐하의 이름으로
초가스 지금 근데 궁극기 사용했네? 언제 어디서 사용한 거지?
제 돌격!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갱 왔다고 했죠. <laughs> 응, 안 당해줘. 어어?
눈도 깜짝 안 한다.
와, 점프 몇 번 해, 얘.
우리의 대의,
와. 와, 점멸을 또 여기서 쓰네. 홀리 쉣. 알면서도 당해준 게 멍청했다. 갱 온 거 알고 있었는데 방금 잘 피했는데 여기서 점멸을 또 쓰네. 렝가 이 와중에 아, 건너뛰기 하는 거 개사기다. 씨, 이거. 어, 존나 부들부들하다 진짜. 갱이 갱이 목숨을 거네 아주.
너 자신을 믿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정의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는 어, 뭐 실력이 안 되면은 그래 이 대일 해. 난 일 대일 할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laughs> 존나 멋있었고. 아이. 아, 존나 멋있지 않습니까 진짜? 너는 뭐 실력이 안 되면은 일 대이 해. 어, 다구리 쳐. 난 혼자 할게 그냥. 어, 이게 바로 솔로 워리어지. 이게 솔로 워리어 탁신명자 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야, 점멸이 없는 초가스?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궁이 없는 초가스? 바로 텔레포트로 뒤치기 해가지고 잡아버리죠. 에이, 이놈의 자식, 어?
전진!
고얀 놈의 자식, 어? 라인 자꾸 땡겨놓고 자꾸 갱 부르려고 막 시도를 하는데 그렇게 해라잉 자꾸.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얄미운 자식.
아,
흑히! 우리는 역사의 싸운다.
어디 보자. 어, 근데 렝가가 왜 이렇게 잘하냐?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이스. 아우, 착취. 차그취.
데마시아를 위하여 돌격!
착취. 아, 좋아, 좋아. 너는 나에게 착취를 못 날리지만 나는 너에게 착취를 날렸다. 아우, 쟤도 착취 유지키려고 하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레벨 십, 십, 십이나 십일 정도만 되면 한 번 더 딸 것 같은데요, 이거. 나 그래도 착취로 쌓은 거 한 오십 정도 된다.
비열한 놈들.
아, 이게 착취 소나기 딜교가 진짜 중요한 게 착취를 하면 체력 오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잘 이용해야 돼. 어?
우리의 용기는
아, 나 못 때렸어. Q skill 어디다가 날린 거지, 나 방금? 이번에도 갱 왔다, 이거. 아, 라인 또 당겨놨다, 이렇게. 그래, 혼자 해라, 혼자 해. 아, 혼자란다. 일 대이 해라, 일 대이 해. 아니구나, 렝가 bottom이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밀고 빠져야겠다, 이거는. 근데 이게 살짝 라인이 불, 불안한데? 나도 이거 역으로 죽을 수 있는 각이긴 한데. 잘, 잘하면은. 아, 서로 착취 딜교야.
너 자신을 믿어라.
이런 망할. 아, damn it, damn it, damn it. 집에 한번 갔다 올게요. 불클 나오기 때문에. 아, 근데 라인 되게 당겨놓는다, 진짜. 아, 믿음이야야, 또.
우리가 곧 정의다.
얘 진짜 라인 당겨놓는 거는 진짜 많이 한다. 이것만 지우고 갈까?
캬!
와, 또 라인 저렇게 당겨놔.
가장 큰
대단하다, 너는. 와, 무조건 일 대일을 해서 죽이겠다는 그 의지, 그 정신 진짜 본받을 만합니다, 진짜. 야, 라인 클리어. 저 안하고 일부러 저거 남겨두는 거 봐, 저거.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진짜 그 정신 정말 수고이하다. 와, 정말로 대단하다, 진짜로. 아니, 이거를 이렇게 남겨두네, 이거를 또. 저 미니언 세 마리 몸에서 나, 맞아가면서, 어? 저거를 또 저렇게 라인을 킵하네, 저거. 와, 나 진짜 <laughs> 미쳤네, 진짜.
전진!
얘 봐봐. 지금 궁극기로 쌓은 스택이 얼마야? 팔십 곱하기 육 해보세요. 사백팔십이잖아. 그지? 이게 열, 스택 열 개까지 쌓으니까 팔백까지 쌓인단 말이야. 그래서 워모그를 하나 더 가야 돼, 가려면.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워모그를 가서, 아, 어, 이게, 이게? 아니, 이거 잠깐만, 어? 뒤, 뒤에 장화만 걸렸는데. 장화가 살짝 걸쳤는데 이게 걸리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아프다. 어, 아프다. 데미지 살짝 모질란다. 레벨 십구 간에서 이겨지긴 하는데 내가 지금 사이즈를 보아하니 레벨 십일 돼야지 이기겠다.
영토를
어, 지금은 조금 힘드네. 아까는 궁극기가 없었고. 야, 이제 라인을 좀 밀어주는 거 보니까는 어, 뿌듯하구만. 근데 너무 라인을 또 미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이상하게. 두 번째 부시에 렌가 있나 이거? 아까랑은 또 다르거든요. 되게 적극적이야. 갑자기 또 적극적이야. 존나 적극적으로 변했어요. 갑자기. 갑자기 막 라인 지가 막 서서히 밀기 시작하고 어, 존나 적극적으로 변했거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런 것도 상대방의 태도의 변화, 이거 되게 중요해요. 농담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이상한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차피 레벨 십일이라서 금방 따거든요. 아, 렌가가 방금 top에 왔었네. 어, 렌가가 이쪽으로 나왔잖아. 이쪽 부시로 나왔잖아. top으로 방금 가-, 왔었는데 내가 갱호 안 당해주고 이렇게 어 뭔가 이상해 하고 빠지니까 그 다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내려가가지고 미드 간 거네 지금은. 어, 이게 봐봐. 지금도 지금 렌가가 또 top에 왔다고 하네. 어. 아까와는 좀 다르게 되게 적극적이야. 갱 왔을 때는 존나 적극적이거든 얘가. 어, 안 싸워줘 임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응, 안 싸워줘. 안 싸워줄 거야. 아씨.
전진!
착취의 소나기, 착취의 소나기, 착취의 소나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좋아 좋아. 레벨 십일이라서 이제는 난 패시브 있지롱.
가장 큰 적이다.
드디어 나도 가렌 패시브가 생겼어. 이거 렌가가 오면 살짝 위험하긴 한데 렌가 따고 잘하면 살아나갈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은. 자, 착취의 소나기 딜교.
정의로
어, 잠깐만. 어차피 레벨 십일 때, 어, 잠깐만. 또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야, 좋아 좋아. 다음 턴에 킬각 나와요 이거. Nice double kill. 나도 이거 착취 모은 다음 들어가자.
데마시아를 위하여 눈도 깜짝 안 한다.
됐어.
전진!
아, 이거 계속 압박을 넣고 있긴 한데 집에 갈 것 같아 느낌이.
정의로 심판하겠다.
가렌 패시브 때문에 레벨 십일이나 십 정도쯤에 그때부터가 좀 본격적으로 이겨져요. 레벨 십 정도쯤에 딜이 비슷해지고 레벨 십일 때쯤에는 거의 완벽하게 이겨요. 아, 패시브 봐라 이거.
값을 치르리라.
패시브 봐라 이거. 어?
착취 딜교 또 해주고, 다다다다다다 다 다 또 해주고, 초가스가 내 킬각을 잡으니까 도망가주고, 빠빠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무빙 쳐주고, 빠빠이. 뒤에 렌가가 오니까 또 안 싸워주고, 하하하하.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빵댕이 보여주고.
내가 루나라를 노리고 있다.
너 또 죽었다. 아, 야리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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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지 이거지. 정의구현 보여주자. 진추도 하자. <laughs> 예, 이분도 이거 유튜브 하시거든. 그지? 유튜브 맞네. 어, 유튜브 아리 맞네. 그 아리. 이분도 방송하시는 분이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에하라 아리라고 방송하시는 분이거든요. 저번에 솔랭에서 종종 뵀었는데. 예. <laughs> 아,
눈도 깜.
아, 이분이랑 친추도 해야겠다. 아, 좋아 좋아. 은근히 또 이거 어? 양호하다. 아, 그렇죠. 양호해. 아주 좋아. 이 갱부르난 찌질이를 혼내주었다. <laughs> 아, 이 대일 하는 남자. 남자! 와, 이거지, 이거지. 어, 사실 여자 하고 싶어. 어, 미안해. 아, 드립이고요. 예, 일단 망자의 갑옷 가겠습니다. 원래라면은 여기서 그 헤르메스의 신발이랑 망자까지 가져야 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자를 먼저 가지고 그 다음에 일 코어를 완성해 준 다음에 헤르메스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자의 갑옷 헤르메스의 신발 다음에는 워모그 갑니다. 워모그 무조건 가야 돼요. 왠지 알아? 초가스니까. 초가스일 땐 무조건 망자 필요합니다. 농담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진짜 망자를 갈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가져야 돼 말아야 돼?
파괴되었습니다.
오, holy shit! What the fucking damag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잡아, 잡아, 잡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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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매드무비 찍는다. 야! 안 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어, 멀리 멀리 보내버렸다. 아, 내 막게, 내 막게. 이거는 루시안이 막을 수 있을까? 루시안 죽을까봐 무서운데.
악의 무리는
아, 텔레포트 썼는데 아무것도 못 해버리죠. 아씨.
진영을 무너뜨려라!
왜 간 거야? 몰라, 나도. 묻지마, 그런 거. 묻지마, 그런 거. 아니, 그런 걸 왜 물어? 어, 나 기분 나쁘라고 무-, 물어보는 거예요? 예?
우리의
아, 진짜. 텔포만 날려버린 남부정씨? 그래, 날렸다, 날렸어. 나 이런 놈이다. 어? 나이롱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마 신컷 해줘. 아버지의 안마를 도와드리는 루시안의 착한 마음씨. 어, 좆됐다 이거. 개망했다 이거. 아, 잣됐다 이거. 아, 역시 친구는 버리지 않는다. 와, 미치겠다 이거. 근데 초가스가 근데 너무 진짜 너무 친구를 많이 부르긴 한다 진짜. 어. 내가 볼 때 초가스는 렌가랑 일단 듀오야. 렌가랑 듀오 아니잖아? 그럼 다른 애랑 일단 듀오야. 진짜 무조건 얘는 듀오가 팀에 한 명 무조건 있어. 애들이 일단 이렇게 바가지로 몰려올 수가 없거든요? 아니 죄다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이거 진짜 짜증나 죽겠네. 완전 스트레스야. 아, 저번에도 한번 만나본 애인데 도 그때도 내가 기억나는데 그때, 그때도 그냥 존나 와가지고 내가 닉네임이 나직다 했더만 걔야. 어? 여기 다이아 이 구간은 사람이 적어가지고 거기서 거기란 말이야. 만나는 놈만 또 만나. 이 나쁜 자식이, 나쁜 자식 이거. 어? 나도 물론 먼저 친구로 해결하려고 했지만, 어? 너도 당해줬어야지. 난 한번 당해줬는데, 어? 렌가한테 난 한번 죽었는데. 씨. 공격, 이건 공평하지 못해요. 예? 외상 꽤 괜찮은 것 같죠? 예, 그죠? 일단은 게임 다시 또 빡 집중합시다. 예. 널널하게 했다가 또 빡 집중했다가 널널하게 했다가 빡 집중했다 그래야지. 살짝 지금 위험하니까 지금부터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유통기한 빨리 오면 곤란하니까. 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와, 확실히. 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 그래서 제가 망했죠. 어, 뭐, 뭔 소리야 이게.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친구로 흥한 자 친구로 망한다. 어, 이런 말이 있죠. 예. 뭘로, 아, 뭘로 흥하든 간에 뭘로 망하게 돼 있어. 어. 어, 잠깐만, 난 그러면 방송으로 흥했으니까 나는 방송으로 망할라나? 어, 씨발, 잠깐만. 갑자기 암울한데 미래가. 어, 나 설마 방송으로 내가 망하는 건가 설마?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어. 그, 그런, 어, 그, 그런 개, 개떡 같은 소리는 어, 믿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초가스는 친구로 흥해서 친구로 망했어. 어, 그것만 일단 확실해졌어. 이거 가능하냐? 내가 일단 견제할게. 존나 견제해줄게 이거. 자, 견제 많이 해가지고 잡았죠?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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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거 미드로 가자. 자폭한다고? 아, 근데 어, 갑자기 무섭네. <laughs> 그런, 그런 얘기 하니까는 갑자기 무섭네. 아니, 좀, 좀 무서운 거 있어 근데 갑자기. 어, 친구로 흥한 자 친구로 망한다. 어, 갱 존나 많이 부르더니 우리, 우리도 친구 존나 많이 불러서 망했다. 이 말 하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조금 슬퍼지네.
그냥 밀 수 있지 않냐 이거? 밀을 수 있지 않니? 왜? 야, 우리가 쫄 이유가 전혀 없잖아. 일도 없는데요? 봐봐. 내가 막 선두로 나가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막 어, 강한 척 존나 해주면은 그냥 밀 수 있는 거 아님? 공짜임 공짜. 공짜! 어, 억제기 다 밀었어. 나 전멸 쓸까 그냥? 튀자 튀자! 아이고 살려줄게 살려줄게. 와, 대신 맞아준 이 센스 봐봐. 이 아름다움 감동 실화 봐. 킬 따랄라고 궁 쓰는 거 봐. 어, 아, 이것도 너무 좋아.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복수다! 어, 그렇지, 복수다. 복수다! 만세! 복수다! 아! 친구로 간자, 친구로 망한다! 오늘의 남부정 이소부와!